안녕하세요. 채만식 작가의 수필 여름 풍경 낭독해 드릴게요. 작가에 대한 자세한 소개는 본 동영상 설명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작품 만나보시죠. 여름 풍경, 채만식. 고향에서 한여름을 지내던 기억이다. 일. 낚시질. 반생 처음으로 낚시질을 가려고 약속해놓고 이튿날 아침 부지런히 일어난다고 일어난 것이 해가 동동 솟은 아홉 시다. 그래 부랴부랴 소세와 조반을 마치고 이웃 이군 집으로 달려갔다. 태공망이란 건 유유하고 팔자 좋은 것이라더니 내게는 그렇지가 못함을 나는 통감했다. 이군은 만단까지는 다 못되고 십 단가량의 준비를 다 해놓고 나를 기다린다. 낚싯대, 낚싯줄, 낚시, 낚싯밥, 깻묵, 자리, 다래끼, 말뚝, 양산, 그리고 점심. 이상 우리 두 사람분. 우리는 척척 둘러매고 기운차게 장도에 올랐다. 우리의 무장은? 하면 고이적삼에 위에는 밀짚 벙거지요. 아래는 풀 데님. 그래도 풀숲에 깽뱀을 방지하기 위해서 발에는 구두를 각기 신었다. 본시 우리 고장에서는 젊은 사람들이 낚시질을 다니면 중노들이 호래자식이라고 욕을 했었다. 그러나 그것도 세태가 좋아져서 그런지 태공망 정령제가 해제되어 요즘은 아무고 하고 싶으면 마음대로 다니는 판이다. 그러나 그렇기는 하지만 그래도 콧등이 새파란 젊은 놈들이 낚싯대를 둘러매고 동중을 활보하기는 어쩐지 민망했다. 좌우간 근 십리상거나 되는 들 가운데 수리조합 개뚝의 낚시질터에 당도하니 그래저래 들판의 농꾼들이 나참을 대게 해가 한낮이 되었다. 우선 물고기를 유인하느라고 물에 깻묵을 끼얹는다. 그러고 나서 각기 자리 옆에 말뚝을 박고 양산을 비끌어맨다. 그래야 따가운 햇볕을 가릴 수가 있으니까. 이군이 내 자리에서 받침대를 꽂고 낚싯대를 들이울 얼음을 맞춰주고 그리고 제반 요령을 설명해준다. 이군은 젊기는 하나 낚시질로는 오소리티요. 그래서 신입생인 나에게 제일 과부터 임수 강의를 해주는 사범이다.
나는 이군이 시키는 대로 낚싯밥 지렁이를 낚시에 끼워가지고 서발이나 넘는 낚싯줄을 낚싯대 탄력을 이용해서 익 물에다 던졌다. 그리고는 낚싯대를 조금 당기어 받침대에 걸어놓으니 낚싯줄 중간에 있는 고동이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진득이 자리를 잡고 선다. 옳지. 하, 저놈 고동이 기묘한 신호를 하는 놈, 즉 스파이구나. 그러니까 물고기로 보면 대적이다. 자, 언제나 물고기가 와서 낚싯밥을 무나? 아무리 초조하고 성급해도 고기가 물지 아니한 낚시를 잡아챌 수는 없는 것이다. 진실로 태공망의 철학이 여기 있음을 나는 절실히 느꼈다. 아니 물면 하루 종일이라도 그냥 앉아 있어야 할 터이니 말이다. 십 초, 삼십 초, 일 분, 이 분, 오 분. 이렇게 나는 오랜 듯이 기다리나 고기는 남의 속도 모르고 와서 무는 것 같지도 않다. 옆을 바라보니 이군은 아직도 낚시도 드리우지 아니한 채 준비 공작 중이다. 저 여보게, 통이 물지를 않네. 에, 그렇게 자꾸 물을 테면 짐꾼을 데리고 와서 고기를 적어야 하게. 진득이 기다리다가 무는 놈이나 놓치지 말게. 이군은 태공망의 철학을 닦은 만큼 대단 유장하게 배포를 보인다. 한 십 분이나 고동을 바라보고 있었을까? 돌연, 실로 돌연이다. 고동 대가리가 간댕간댕 놀고 있음을 나는 발견했다. 나는 전우를 미처 생각지도 않고 그냥 낚싯대를 잡아채었다. 잡아채는 그 순간 나는 큼직한 물고기가 후두둑 선연한 은린을 일광에 번뜩이며 달려오를 것을 예상하고 싱긋 웃었던 것이다. 그러나 아, 얼마나 쓸쓸하냐. 힘없이 채워지는 낚시에는 빈 낚시만 대롱대롱. 진실로 싱겁고 멋없기란. 그것을 보고 이군은 밥만 때웠네 그려 하고 남의 속도 모르고 빈정거린다. 나는 다시 미끼를 끼워가지고 낚시를 드리웠다. 이번에야말로 실패를 아니할 굳은 결심을 가졌다. 왜 그러냐 하면 이군이 설명하기를 고동 대가리가 간댕간댕 노는 것은 고기가 와서 아직 낚시를 물지 아니하고 밥을 조금만 떼어서 맛을 보는 때다. 그러니까 그 순간은 그냥 두어야 한다. 그러면 맛을 보고 난 고기는 다음 순간 낚싯밥을 낚싯째 덥석 물고 휙 달아나게 된다. 이때 고동이 물속으로 폭 가라앉거나, 이것은 물고기가 저편으로 달아날 때다. 또 폭 솟거나, 이때는 물고기가 이편으로 달려오는 때다.
이런 것인즉 그 찰나에 낚싯대를 잡아채어야만 옳게 걸린다는 것인데 그것을 나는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미리서 잡아채었던 것이다. 나는 그래서 이번에야말로 하고 뚫어지게 물과 고동을 바라보고 있기를 범 오 분가량 계속했다. 그러면서 내가 생각해도 하, 이렇게 긴장해서 바라다보고 있는 것이 태공의 낙의 하나로구나 하는 진리를 발견했다. 그래 한 오 분 동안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과연 또 고동이 논다. 아주 미묘하게 간댕간댕. 나는 살그머니 낚싯대를 잡고 그 다음에 올 것을 기다리노라니까 아닌 게 아니라 고동이 갑자기 물속으로 폭 가라앉는다. 그것을 본 순간 나는 벼락같이 낚싯대를 잡아채었다. 낚싯대를 잡아챌 때 기가 막히는 순간이다. 낚싯줄에서 낚싯대로 울려와 가지고 다시 내 손바닥에 울리는 극히 가늘기는 하나 분명한 진동과 묵직한 반발력. 연애가 어찌 그에서 더 아기자기하리요. 물론 그 감각은 광선보다도 더 빠른 순간에 맛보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런 만큼 마치 라듐만치나 귀중한 것이다. 그러한 자릿한 쾌감을 주면서 낚시 끝에 달려 올라오는 물고기. 정말 낚아 올렸다. 불행히 낚인 놈은 누르스름하고 입만 커다란 데다가 격에 어긋나게 수염까지 난 자가사리 고놈이다. 아주 못생긴 물고기다. 그러나 그런 것은 내가 알 바 아니다. 좌우간 나는 훌륭하게 재미를 보았고 그리고 고기를 낚고 한 것이다. 그 다음 둘째 번에는 허탕을 치고 셋째 번에는 웬일인지 붕어 한 마리가 입이 아니라 날감지가 꿰져 올라왔다. 아마 밥은 다른 놈이 따먹고 옆에 있는 붕어가 애꿎게도 지나가는 낚시 끝에 잘못 걸려 올라온 모양이다. 빌리어드 같으면 플럭이라는 것이었다. 재수없이 게가 한 마리 물려나왔다. 석양에 돌아올 때 내 그릇에는 도암 여섯 마리, 사범인 이군의 그릇에는 네 마리가 들어있었다. 사범은 물고기도 알아보는 모양이지. 이군은 근래 없는 불어, 즉 잡지 못했다고 우울했지만 나는 단 한 마리만 낚았어도 만족할 뻔한 걸 여섯 마리나 낚아서 크게 유쾌했다.
이. 비응도의 노파. 부청이라는 데는 의혹 사건도 많고 또 그래서 그런지 부민의 근사를 묻느라고 곧잘 서비스도 하는 모양이다. 군산부가 부민을 위안한다고 항구 바깥 비응도에다 해수욕장을 개설했다. 마침 군산을 갔다가 그곳 친구 몇 사람과 헤엄도 못 치는 해수욕을 나갔다. 임시통행의 발동선의 흘수선이 폭 가라앉도록 나 같은 어중이 또 어떤 떠중이 해서 인간을 가득 싣고 통통거리며 항구를 벗어져 섬 드문 황해를 달린다. 황해가 누르다고 누가 그랬소? 이렇게 맑기만 한데 동해만은 못하지만. 머리를 풀어헤트린 사람의 대가리가 바다에 뜬 것을 보고 놀라니까 동행이 웃으면서 문어라고 그러든지. 뱃속까지 시원한 바닷바람을 배전에서 쏘이면서 목적지 비응도에 다다르니 벌써 바다에는 벌거숭이 인간의 새까만 대가리들이 콩나물동이 속처럼 옴닥거린다. 계집, 사나이, 사나이, 계집 모두 아담 이브 이전이다. 나는 헤엄은 못 치나 보트를 세네어 타고 한동안 놀다가 그것도 싫증이 나서 무트로 올라가 둘러보니 저편 언덕 밑으로 인가가 두어 집 보인다. 옷을 걷어 입고 인가 근처로 찾아갔다. 이 섬은 절해고도라고 할 수 있다. 섬 자체가 손바닥만 해서 이 넓은 바다 가운데 이렇게 놓여 있다가 거센 풍랑에 씻겨가지나 아니할까 마음에 걸릴 만큼 위태위태하다. 그래도 사람이 살고 있고 논을 풀어 몇 다랑의 농사를 짓는다. 그때 들으니까 다섯 가구에 열네 명이 이 섬의 전 인구라고 한다. 왜 이런 데서 살고? 가장 가까운 항구 군산까지의 목선이면 바람과 물을 잘 만나야 꼬박 반나절이 걸린다고 한다. 또 섬 부근에서 생선이 크게 잡히냐 하면 그렇지도 않다. 땅이 기름져서 농사짓기가 좋으냐 하면 그것도 아니다. 섬 사람들은 가난하다. 그러면서 이처럼 육지가 저버리고 시대와 세상이 다 저버린 이곳에서 그냥 살고 있다. 진세를 피해 살자는 선인풍의 사람들이냐 하면 도리어 육지 사람들보다 더 현실적이요 이 속에 빠르다. 그러면서 그래도 이 섬에서 그냥 산다. 고추밭 두덕에 노파가 하나 풀을 뽑고 있는 것을 보고 나는 물어보았다. 할머니, 언제부터 여기 와서 살으시오?
노파는 힐끔 돌아보더니 웬 양복쟁이가 무엇하러 와서 이러느냐는 듯이 내키지 않게 코대답을 한다. 한 칠십 년 되우. 왜 그러우? 아니, 나는 여기 놀러온 사람인데 하도 한적해서 묻는 말이에요. 여기는 생화가 무엇예요? 어, 농사도 짓고 고기도 잡지요. 왜 군산 같은데 이 좋은 데 가서 살지 이런 데서들 살아? 살던 데가 좋지요. 이 말은 확실히 내게 울리는 맛이 있었다. 그렇다. 사람은 딴 데만 못해도 살던 고장이 좋은 법이다. 노파도 여기서 났고 그렇게 여기서 살다가 이제 오래잖아 여기서 죽을 모양이다. 무엇하러들 와서 저렇게 요란허우? 노파가 나더러 묻는다. 저 해수찜 하러 왔답니다. 어데는 바닷물이 없어서 여기까지 와. 노파는 입을 삐죽한다. 삼. 박꽃 피는 저녁. 내가 나고 자라고 한 집. 해가 지고 더위가 넌지시 물러가니 기다렸던 듯이 서불타리의 박꽃들이 한꺼번에 환히 핀다. 뒤우란 장독대 옆에서는 조그만씩하게 분꽃들이 따라서 핀다. 산들바람이 자리 안 나게 지나가다가 이슬어린 거미줄을 건드린다. 어스름은 짙어간다. 그럴수록 박꽃은 더 희게 더 은근하게 어둠 속에서 우려시 떠오른다. 박꽃은 제물 아름다운 꽃은 아니다. 그러나 촌새악시같이 부끄러움을 타는 꽃이다. 옛날 궁에서 왕비를 간택하는데 여러 후보를 모아놓고 무슨 꽃이 제일 좋으냐는 테스트를 했는데 그중 벼꽃과 목화꽃이 제일 좋소 한이가 뽑혔다는 이야기는 누구나 다 아는 것이지만, 만일 내가 그 간택의 임을 맡은 사람이라면 그런 몰정취한 일을 왕비로 뽑지는 아니했을 것이다. 꽃은 사람에게 아름답게 보여서 좋은 것이지 그놈이 이제 어떤 열매를 맺으리라는 타산 밑에서 아름다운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벼꽃과 목화꽃이 제일 좋소 하고 대답한 이는 대답이 기발은 할지언정 타산가로 위선장이다. 박꽃이 좋다는 것도 어찌 보면 그러한 의미로 칠 수 있으나 실은 그렇지 아니하다. 박꽃은 그것이 황혼에 피어있는 것이 어쩐지 적막해서 그래서 좋다는 것이다. 적막하다는 것은 혹 보는 사람 나름일는지 모르지만 누가 보든지 여름 석양에 핀 박꽃을 보고 시원해하지 않을 수는 없을 것이다.
텃밭에 저녁 안개가 소리 없이 내려앉는다. 벌써 옥수수가 수염이 시들고 마늘이 고동이 솟았다. 노랗던 쑥갓꽃도 시들었다. 가을 채전을 기다리느라고 텃밭에는 자풀 위에는 축이는 빨래가 펴널렸다. 이슬이 내려 빨래도 축이고 풀끝에 구슬도 맺는다. 나비도 풀끝에서 하룻밤 지나가던 잠자리를 빌어 고단한 꿈을 맺는다. 모깃불 지른 재무더기에서 매캐한 연기가 몽게몽게 피어오른다. 모기떼가 사방에서 웽웽하고 떼지어 무는 것이 저 깊은 땅속에서 울려나오는 것 같이 멀게 들린다. 날은 아주 어두워졌다. 갈고리진 초생달이 서쪽으로 넘어가려고 한다. 반딧불이 호박덩굴 우거진 울타리가에서 하나 또 하나 그리고 둘 날며 반짝인다. 살인문 앞길을 지나가는 사람들의 이야기 소리가 도란도란 들리다가 만다. 밤은 촉촉하니 조용하다. 박꽃은 어둠 속에서 희다. 박벌이 날아와서 나래를 울린다. 밤에 피는 꽃에는 밤에 찾아오는 나비가 있는 것이다. 마당에서 밀집 방석 위에 돗자리를 펴놓고 빨래 다리기가 한창이다. 멀리 원두막에서 퉁소 소리가 끊겼다 이었다 들려온다. 고향에 그렇듯 인상 깊은 옛집이 시방은 마당도 없어지고 텃밭도 없어지고 집은 형체만 남아 겨우 쓰러지지 아니하고 있다고 한다. 그러나 어느 구석에서 이때쯤 해가 저물면 박꽃은 우려시 피고 있으리라. 사. 녹음. 여름방학에 텅 빈 보통학교 경내는 한 천년이나 비어있었던 듯이 한가하고 녹음이 짙다. 옛날 동원이던 옛집을 그대로 고쳐서 교실로 쓰는 육중한 개화집이 짙은 그늘 속에 끄 박혀있다. 그 옆으로 반듯반듯한 보통학교식 꼭 그대로의 교사가 두 개 나란히 놓여있다. 동원 앞마당에는 둘레가 여섯 칸이나 되는 느티나무가 덜컥 들어앉아 커다란 그늘로 마당을 거진 다 덮고 있다. 새교실 앞으로는 잎사귀 우거진 사구라나무가 일렬로 쭉 늘어섰다. 이 중에는 내가 졸업하면서 심은 놈도 있기는 있으나 어느 나무였었는지는 운동장의 지형이 변해서 알 수가 없다.
넓은 운동장 변두리로는 키 크고 그늘 좁은 포플라가 둘러서서 있다. 따가운 햇볕이 땅에서 반사되어 눈이 부시다. 교사의 처마에서는 참새들이 제멋대로 지저귀며 날고 뛰고 한다. 포플라 나무에서 스르라미가 바람결에 지나듯이 스르르 울다가 만다. 졸립게 조용하다. 어딘지 노인이 장죽을 물고 그늘에 앉아 졸고 있는 성만 싶다. 사무실에서 갑자기 오르간 소리가 단조롭게 울려온다. 당직 교원이 심심하다 못해서 짚는 모양이다. 어느 구석에서 나왔는지 콧물 흘리는 아이들이 한데 몰려간다. 해는 길어서 인제 겨우 한낮이다. 이 해가 지자면 몇백 년은 걸려야 할 것 같다. 보통 학교에서 왼편으로 언덕바지가 옛날 감나무골이다. 감나무가 많아서 감나무골이다. 대추나무도 많았다. 그보다도 집을 에워싸고 있던 대숲이 퍽도 무성했었다. 그러나 시방은 대숲도 감나무도 다 없어졌다. 옛집도 옛 터에 새 집이 들어섰고 자취가 없다. 그 집에서 살던 내 동무 오동이. 그를 생각하면 나는 동경의 대진재를 회상하고 눈을 스르르 감는다. 감나무골에는 이름만 남고 주인은 때때로 갈리는 보통학교 교장이 임시임시 들어산다. 그래서 빨랫줄에 저렇게 붉은 메린스에 지방이 펄렁거리고 있다. 그것을 예나 다름없는 군기터 팽나무가 우두커니 바라다만 보고 있다. 나는 옛날 같으면 원님이 버티고 앉아있을 동헌으로 올라가 아이들의 걸상을 모아놓고 드러누웠다. 이십 년, 이십 년 전에는 나도 여기서 콧물을 꾀죄죄 흘리며 공부를 했다. 저기 감나무골 오동이도 있었고 그 밖에 다른 동무들도 있었고 그 뒤 이십 년이 어떻게 해서 지나갔는지 나는 거짓말 같아 미덥지가 아니하다. 혹시 옛날 이 동헌에 앉아 이골 백성을 다스린답시고 호령호령하던 원이 살아있는 사람이 있어 시방 이곳을 와본다면 그는 나보다도 더 감회가 깊으렸다. 나는 이런 생각을 하다가 마주치는 시원한 바람에 잠이 들어 어린 때의 꿈을 꾸었다. 잠이 깨어보니 해가 제법 기울고 그늘진 테니스 코트에서는 라켓에 볼 맞는 소리가 퐁퐁 한가롭게 들려온다.
채만식 작가의 수필 여름 풍경이었습니다. 재밌게 잘 감상하셨습니까? 저희 채널에 한국 수필들만 모아놓은 재생 목록이 있거든요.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채만식 작가의 고운 유혹에 빠졌다가, 그리고 이광수 작가의 연분, 그리고 노자영 작가의 누님, 그리고 역시 노자영 작가의 고향의 여름 작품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명작 수필들도 함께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에서 검색 가능하시고요. 혹시 검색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본 동영상 설명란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링크 걸어두었으니까 좀 더 손쉽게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저희 채널에 여러 작가의 수많은 작품들이 이미 올라가 있죠. 재생 목록에 들어와 보시면 각 작가별로 작품들을 모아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혹시 아직도 듣지 못하신 작품들이 있다면 꼭 감상해 보시기를 함께 추천드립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작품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